1600이 0.2? 아, 나 1600, 뭐 잠시만요. 드디어 떴다. 진짜 드디어 드디어 떴다. 신규 rarity 셰리프. 아, 저 이거 진짜 3달 기다렸어요. 3달. 아, 안되겠다. 저 이거는 전 진짜 못 참겠어요. 지르겠습니다. 아, 신규리다. 캬하. 캬하. 지렸다. 신규 매염. 바로 업글, 바로 업글.
번개의 짜릿함을 선사하마. 제압 완료. 세 명째야.
와우. 뭐임? 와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나 뭐야 방금. 이게 나? 신규리 진짜 너무 쫀쫀하다.
저리 가.
아, 조금만 더 침착하게 쐈으면. 어퍼컷!
시도는 좋았어.
이 쥐새끼 같은 놈.
누가 눈 감으래?
오호. 아, 진짜 신규 너무 맛있다.
잘 가. 하나 터치. 제거 완료. 나쁘진 않네.
손목 회복 후 4달 만인가? 3달 만에 초월자 복귀 전이네요. 가봅시다.
저기다.
이쪽이야.
어디에 있지?
아, 이거 나 사이트로 가야겠다.
You spike. One city.
사이트 one, 사이트 one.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Both out, both out, push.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Two ten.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씨, 뭐야, 머리가 왜 이렇게 안 맞노?
궁극기 준비 완료. 카운트다운 시작.
악몽을 선사하마! 놈들 처치.
포탑 전개. 하나 잡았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디 숨었어?
범위수류탄 설치.
이런 띠볼?
Chill, chill.
폭탄 받아라!
One flank. Flank.
삭제.
플랜트, 플랜트.
범위수류탄 전개. 좋아. 범위수류탄 전개. 잘 가. 아군이 한 명 남았.
어머나, 어머나. 아, 이거, nice try. 아, 이거, 근데 너무 많았다. 아, 이거 turret 밑.
이쪽이야. 포탑 전개.
회수 중.
No Prowler.
Oh, heaven.
숏 한 번만 노려봐야겠다.
Side clear, heaven two.
운반자가 처치됐어.
Holy shit, go in.
안 보일 거야. 한 명은 보냈고. 조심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orry. 안 내려갔네. 에이, 내려간 줄 알았는데. 근데 레이나 형 그냥 나 사이드 내가 혼자 하면 안 될까?
떠도 돼. 그때 딱 한 번 고장났던 거야. 에이, 손가락 하나 잃은 거 정도는 괜찮잖아.
그냥 내가 사이드 혼자 하고 싶은데.
놈들을 쓰러뜨리.
I'm blind.
Go, go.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Oh, shit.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What? 와. 야, blind B.
운반자가 처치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wo stair.
Reyna, what the?
Reyna!
눈 감으랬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즈 처치.
Side, side, side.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Last side, last side. <laughs> 애들 레이나 때문에 열받았는데?
시야를 훔쳐주지.
Nice 레이나.
심장 요동치.
Coming in.
이러면은 돌릴 수도 있죠?
You know,
막혀, 막혀, one.
포탑이 파괴됐어. 범위술탄 전개.
비비.
범위술탄 배치.
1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전원 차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처치.
60.
포탑 전개.
Nice.
날 방해하면 어떻게 되는지 봤지?
시 nice nice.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해야겠는데.
놈들을 처치. 공포로 눈이 멀었어.
80 on KO.
왜? Reloading, reloading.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 go, jump, jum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gen. Nice.
Nice.
아씨, 아씨. 시급하게 만들지 말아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예상대로네.
My OP.
Nice.
무결점 플레이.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맞아 임마.
무결점 플레이.
이거 매치라서 이번에 러시 뛸 확률 진짜 개높거든요. 안돼, 내가 좋아 죽는 위치에다가 swarm 깔아놓고 뒤로 쭉 빠져가지고 애들 들어오면 swarm만 따닥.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설치.
메인 오는 친구들 좋아 죽어 그냥.
도망칠 곳은 없다.
받아라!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야, 왜? 아, 해 ulti.
Amen, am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ou go.
복제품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G.
Enjoy so good.
수비팀 승리. 클러치.
내 예상대로라.
마무리는 내가 해주잖아. 걱정하지 말라니까 얘들아. 그냥 어? 너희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해. 클러치는 내가 할 거니까.
갔다 다시 초월자 복귀. 아, 몇 달 만이냐. 3개월 쉬고 근 한 달 만에 다시 갑니다. 제자리를 찾은 기분이네요. 이제 듀오 할까? <laughs>